여러분 반갑습니다. 영글리시 TV 25번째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의미가 비슷한 단어, 그래서 우리가 혼동하기 쉬운 두 개의 동사 had better 그리고 should, 이 두 가지 동사 표현에 대해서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의미상의 차이부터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죠. 자, should 동사 원형. 자, 이 표현 같은 경우에는 당연하고 옳은 일에 대한 충고 혹은 그런 일에 대해서 제안을 할 때 이 말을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실이나 객관적인 사실이나, 자, 어느 모로 보나 이렇게 하는 것이 좋겠다. 자, 그런 느낌에서 충고를 할 때 쓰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강제적인 느낌, 자, 그런 느낌은 조금 적은 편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오늘 같이 비교하게 될 had better. 자, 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로 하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should라는 동사에 비하면 상대적으로 다급한 느낌, 아니면은 때로는 명령에 가까운 느낌, 그리고 또 약간 협박적인 그런 느낌, 자, 그런 느낌까지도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의미상의 자세한 차이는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You'd better go home now before the rain starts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비가 오기 전에 가는 게 좋지 않겠냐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지나면은 비가 올 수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는 게 좋겠다 그런 느낌이죠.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you should go home now 이렇게 해도 그다지 어색할 거는 없습니다. 다만 느낌의 차이일 뿐인 거죠. 자, 또 이런 문장도 보겠습니다. She'd better get here soon or she'll miss the opening ceremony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she should get here soon. 자, should란 동사를 사용하게 되면 조금 약간 느낌이 덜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막 개막식을 시작하려는 순간인데 지금 바로 오면은 놓치지 않고 볼 수 있을 텐데, 자, 그런 느낌, 지금 바로 왔으면 좋겠는데라는 그런 느낌을 전달하기에 충분한 동사 표현은 바로 had better가 좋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she'd better get here soon or she'll miss the opening ceremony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she should get here soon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문법적으로 틀릴 거는 없습니다. 다만 그런 느낌이 지금 막 시작하려는 순간이기 때문에 조금만 늦게 오면은 개막식을 놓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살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느낌이 있다는 얘기죠. 자, he'd better pay me back the money he owes me soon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그 사람이 나한테서 빌려간 돈, 자, 지금 내게 빚지고 있는 돈을 예, 갚아야 되겠는데 갚지 않으면 재미없을 거다. 무슨 수를 쓰더라도 내가 꼭 받아내고야 말겠다. 자, 그런 느낌. 약간은 위협적인 느낌. 그대로 안 있겠다라는 그런 느낌. 자, 그런 느낌을 살리기에는 he'd better pay me back. 이렇게 쓰는 것이 더 좋겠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He should pay me back 이라고 해서 문법적으로 틀릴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느낌이 전혀 살지 않는다. 그런 느낌이죠. 그래서 그가 내게 빚진 돈을 지금 바로 갚으면 좋겠다. 안 갚으면 재미없다. 그런 느낌을 살리려면은 he'd better pay me back the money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는 겁니다. You'd better not tell Oliver라고 말했죠. 지금 같은 경우도 그런 느낌이죠. 만약에 이야기하면 재미없을 거야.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그런 느낌. 자, 그런 느낌에서 you'd better. 그래서 had better 같은 경우에는 명령문의 느낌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높은 사람에게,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이나 친구가 아닌 경우에 사용하면 조금 어색할 수 있는 그런 동사 표현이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조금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기억하실 것은 부정문을 만들 때는 had better not 동사 원형 이렇게 되는 겁니다. Had not better가 아니라 had better not 동사 원형 이렇게 쓴다는 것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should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You should take the bus. It's the easiest way to get there. 이렇게 말했죠. 자, 버스를 타는 게 좋다. 이 말이 주는 느낌은 그렇습니다. 지금 교통 상황으로 보나, 자, 거기까지 거리상으로는 보나, 버스를 타는 게 당연하다. 너무나도 당연한 거기 때문에 버스를 타는 게 좋겠다라고 충고를 해 주는 겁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you had better take the bus. You'd better take the bus. 이렇게 표현하면 조금 상당히 어색한 그런 느낌이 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Should I apologize to him? 이렇게 말했죠. 자, 이 말이 주는 느낌은 자, 내가 그 사람에게 사과를 하는 게 좋을까? 사과를 하는 게 옳을까라는 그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내가 사과를 해야만 되는가라는 어떤 강제적인 분위기, 강압적인 느낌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죠. 어떤 게 더 좋을까 그런 얘기입니다. 사과를 하는 게 좋을까, 하지 않는 게 좋을까 그런 느낌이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대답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Yes, I think you should. 예, 그게 좋겠다 이런 느낌이죠. 자, 만약에 사과를 지금 당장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지도 몰라 이런 느낌을 주려면은 Yes, I think you'd better. You'd better apologize to him. 이렇게 하면은 더 그 상황에는 어울리겠죠. Every sentence should start with capital letter라고 말했습니다. 자, 모든 문장은 당연히 대문자로 시작하는 게 옳죠. 이거는 지극히 상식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should라는 동사가 적당합니다. 만약에 이 문장에 every sentence had better start, 자, 이런 의미는 상상하기가 힘들죠. 자, 그 다음 white wine should be served with fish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생선 요리에는 당연히 예, 화이트 와인이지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도 had better 이런 동사를 쓰게 되면은 대단히 어색한 그런 느낌을 줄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본 두 개의 동사 should 동사 원형 그리고 had better 동사 원형. 자, 이 두 가지의 구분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일. 자, 그것이 옳다고 판단되는 일에 대해서는 should 라는 동사로서 상대방에게 제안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고, 그 다음에 had better 같은 경우에는 조금 시간적인 다급함, 그리고 때로는 명령에 가까운 의미, 뭐 명령문이라고 봐도 좋습니다. 그리고 또 약간 위협적인 협박을 가한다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시고 이 부분 사용상에 혼란이 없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